여러분, 삶이 변하거나 바뀔 때는 무조건 생기는 것이 변곡점입니다. 네, 삶을 갑자기 확 바꿔버리는 터닝포인트가 생기게 마련이라는 거예요. 분명 여러분도 그러할 것입니다. 그리고 지금 이런 소리를 자주 듣고 계시다면 원래 여러분의 인생을 바꿔버리는 뭔가의 일이 반드시 생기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정재입니다. 여러분, 세상 모든 부자들이나 큰 성공을 거둔 사람들은 한결같이 어느 순간 알 수 없는 한 가지 일로 인해 자신의 삶이 바뀌어버렸다고 말을 합니다. 이는 평범한 삶에서 큰 부유함을 얻은 사람들이라면 누구나 경험한 일이고 또 겪은 일입니다. 물론 저도 그랬고 여러분이 알고 계시는 모든 앞서와 같은 분들이라면 다 그랬다는 것이죠. 그런데 이런 변화가 생기기 전에 반드시 이들이 다 들었다고 말을 하는 것이 있어요. 물론 이는 여러분의 노력으로도 얼마든지 들을 수 있는 말이고 또 과정이야 어쨌든 이 말을 듣는 순간 얼마인가 반드시 누구에게나 인생의 변곡점은 오게 된다는 것이죠. 자, 그들이 반드시 들었던 인생의 변곡점이 오기 전에 말은 바로 이 말입니다. 첫 번째로 나에게서 다툼이나 갈등의 소리들이 사라지게 됩니다. 여러분, 운이 좋아져서 인생이 갑자기 확 바뀌어버린 사람들이 한결같이 하는 말이 어느 순간 내 입에서 험한 말, 과격한 말, 그리고 욕설들이 사라지고 있더라는 것입니다. 하여 타인들과 다투거나 가족들 간에 갈등이 생기거나 하는 일들이 현저하게 줄어들었다고 말을 하더라는 것이죠. 그럼 여러분, 변곡점이 다가올 땐 왜 이렇게 내가 바뀌는 것일까요? 네, 이는 내가 세상을 바라보는 눈이 달라졌기 때문에 그러한 것입니다. 여러분, 운이 나빠지는 사람, 또 뭘 해도 안 될 사람의 귀에는 아무리 좋은 소리를 해도 또 그 말이 아무리 사소한 말일지라도 기분이 나쁘게 들리게 됩니다. 하여 늘 그들은 부정적인 말을 하게 되고 또 시비를 걸게 되며 이로 인해 다툼이나 갈등이 생기게 되는 거예요. 물론 이러니 주변 사람들은 머물지를 못하고 다 떠나가게 되는 것이죠. 하지만 운이 좋아지는 사람들은 세상을 바라보는 눈이 편안하고 아름다워지기에 상대의 작은 실수도 너그럽게 대하게 됩니다. 하여 아예 갈등이 생길 원인 자체가 제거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 혹시 남의 이야기들이 자주 거슬리시나요? 그럼 지금 여러분은 운이 나빠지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럼 지금 혹시 남이 아무리 어리석은 소리를 해도 그럴 수도 있지 라는 생각이 드시나요? 그럼 지금 여러분에게는 행복이 찾아오고 번영이 찾아오는 인생의 변곡점이 가까이 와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네, 분명 원래 여러분의 인생은 크게 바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존중의 소리와 대우의 소리를 자주 듣게 됩니다. 여러분, 번영이나 행복이 찾아올 때는 제일 먼저 겪거나 듣는 소리가 잘한다, 대단하다 라는 식의 존중과 대우의 소리와 또 나를 자주 칭찬해주는 소리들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왜 상대방들이 나를 칭찬을 하는 것일까요?
네, 이는 내가 먼저 상대를 인정해 주었기에 그러한 거예요. 맞습니다. 내가 남을 대하는 그 태도가 달라졌기에 그러한 것이죠. 물론 운이 나빠지는 사람들은 절대 상대를 잘 인정하지를 않아요. 항상 상대를 무시하고 깔보는 데다가 간혹 상대의 장점조차 비난하고 욕하기 바쁘죠. 이렇다 보니 주변 사람들은 나를 삐뚤게 보게 되고 또 내가 웬만큼 잘하는 것도 같이 비난하게 되는 것입니다. 하지만 운이 좋아지는 사람들은 이와 반대로 상대에게 좋은 말, 칭찬해 주는 말을 자주 하게 되니 이것 때문에 내가 뭔가 하나라도 잘하게 되면 상대들도 같이 좋아해주고 또 칭찬을 해주는 것입니다. 물론 나의 경우는 존중과 대우의 소리는 얼마든지 나의 노력으로도 바꿀 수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 항상 주변 사람들의 장점만 보려고 하시고 또 좋은 면만 보려고 하십시오. 절대 상대의 실수에 잘못에 바로 대응하거나 바로 질책하지 마십시오. 네, 꼭 명심하세요. 내가 상대를 존중하면 상대도 나를 존중해 줍니다. 또 내가 상대를 무시하고 흉을 보게 되면 상대도 반드시 나를 흉보고 무시하게 된다는 것이죠. 물론 전자는 나의 운을 좋게 만드는 것이고 또 후자는 나의 운을 나쁘게 만드는 행위예요. 분명 지금 여러분이 존중과 대우의 소리, 칭찬의 소리를 자주 듣고 계시다면 원래 여러분들은 모든 것들을 다 이루게 되실 것입니다. 세 번째로 타인들에게 편하다는 소리를 자주 듣게 됩니다. 네, 이것은 운이 좋아지는 사람에게는 제일 먼저 다가오는 것이 바로 사람이기에 그러한 거예요. 반대로 생각해 보자면 사람이 다가오지 않는 사람은 절대 운이 좋아지지 않는다는 것이죠. 맞습니다. 바로 사람이 운이며 또 이 사람이 여러분에게 기회를 주는 것이니까요. 여러분, 내가 타인들에게 편안함을 주면 줄수록 사람들은 내게 다가올 수밖에 없어요. 하여 사람들이 다가오고 있다는 것은 내가 상대들을 편안하게 대해주고 있다는 이야기인 것이죠. 아니, 최소한 상대들을 부담스럽게는 만들지 않고 있다는 이야기인 거예요. 네, 사실 제가 사람들이라고 표현을 했지만 실제로 여러분에게 운을 주는 사람, 즉 귀인은 단 한 명일 수 있습니다. 네, 운이라는 것은 절대 한꺼번에 다 주어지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러한 거예요. 하여 운의 마중물, 즉 그 사람은 처음에는 단 한 명이라는 것이죠. 여러분, 이렇게 운이 좋아질 사람, 또 삶이 이제 바뀔 사람은 자신의 곁에 있는 그 한 사람, 그 한 사람에게 아주 잘하고 있으며 또 그 한 사람 한 사람들을 아주 편하게 만들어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 운이 좋아지고 싶다면, 또 인생의 변곡점을 빨리 만나고 싶다면 지금 여러분의 곁에 있는 그 한 사람을 절대 쉽게 생각하지 마시고 그 한 사람을 최선을 다해서 존중해 주시고 또 대우를 해 주세요. 네, 그 한 사람이 두 사람이 되고 그 두 사람이 열 사람이 되면서 분명 머지않아 여러분에게는 큰 기회와 큰 번영이 생기게 될 것입니다. 네 번째로 여러분, 인생의 변곡점이 생길 때는 뭐든 좋아졌다는 소리를 자주 듣게 됩니다. 여러분, 운이 좋아질 사람은 무조건 듣는 소리가 야, 얼굴 좋아졌다, 무슨 좋은 일 있어, 얼굴이 환한데, 요즘 분위기가 아주 좋은데 라는 소리들입니다. 자, 그렇다면 운이 나빠질 사람들은 어떨까요? 네, 무조건 얼굴이 왜 이래, 요즘 안 좋은 일 있어 라는 소리를 듣게 된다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 상학에서는 부귀를 누릴 사람의 얼굴에는 무조건 서광이 생기고 또 얼굴빛이 밝아지고 깨끗해지게 된다라고 말을 하고 있어요. 물론 이것은 전문적인 상학자들의 눈에 보이는 현상이고, 보통 일반적인 사람들의 경우 이것을 얼굴이 좋아졌다, 또 얼굴이 환해졌다 라는 식으로 표현을 하게 된다는 것이죠. 여러분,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얼굴빛이 환해지게 되는 것일까요? 네, 얼굴이 환해지고 밝아지는 가장 좋은 방법은 바로 자주 웃는 거예요. 그리고 또 얼굴에 늘 부드러운 미소를 머금는 것입니다. 맞습니다. 얼굴에 미소가 많은 사람은 그만큼 운이 좋아질 사람이라는 것이죠. 여러분, 항상 사람들을 보실 때 웃으세요. 네, 절대 인상 쓰지 마십시오. 하여 우리 조상님들은 웃음은 만복을 부르는 시작이라고 말씀을 하셨던 것입니다. 다섯 번째로 여러분, 변곡점이 생기기 전에는 반드시 가족들 간의 대화가 많아지게 됩니다. 여러분, 갑자기 운이 좋아진 사람들이 항상 하는 말이 어느 순간 가족들과 스스럼없게 대화를 하는 자신을 발견하게 되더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의 말에 맞장구를 치고 같이 웃고 있는 자신을 발견하게 되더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럼 왜 운이 좋아지는 사람들은 항상 가족들과 대화를 많이 하게 되는 것일까요? 네, 이는 그 사람의 귀가 그만큼 열렸기 때문에 그러한 거예요. 맞습니다. 운이 좋아질 사람들은 반드시 귀가 열리게 되고 또 운이 나빠질 사람들은 반드시 입이 열리게 된다고 우리 조상님들은 말씀을 하셨습니다. 하여 입은 만화의 근본이다 라는 말도 하셨던 것이죠. 여러분, 이래서 인생의 변곡점을 빨리 만나고 싶은 사람이라면 항상 남의 말을 계속 듣는 습관을 가지고 또 자신의 말을 줄이는 습관을 가져야 하는 거예요. 물론 처음에는 답답할 것이고 자신도 모르게 말이 튀어나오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꼭 바꿔야 합니다. 아마 여러분들 중 누구라도 운의 변곡점을 얻어 큰 여유로움을 가진 사람이 된다면 분명 5번, 6번을 듣고 한 번 말하는 자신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네, 이렇게 듣는 횟수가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여러분의 인생의 변곡점은 가까워지고 있다는 이야기인 거예요. 여러분, 항상 마음을 열고 상대를 인정하세요. 그리고 상대의 의견을 존중하고 들어보려고 하십시오. 분명 여러분은 조만간 경험하시게 될 것입니다. 네, 인생의 변곡점을 말이죠. 하지만 여러분, 운이 나빠질 사람들은 항상 자신의 말만 하려고 합니다. 이는 자신의 주장만 있고 마음은 급하고 여유가 없어서 그러한 거예요. 네, 새해는 무조건 들으려고 하시고 또 좋은 말만 하려고 하십시오. 분명 여러분의 운그릇은 점점 커지게 될 것이고 이 그릇에 담기는 운은 점점 많아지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운은 항상 일정한 속성과 반복성을 가지고 있어요.
네, 여러분의 노력에 따라 운은 만들어지는 것이니 분명 운은 여러분이 만드시는 것입니다. 오늘 제가 알려드린 이야기 꼭 명심하셔서 항상 노력하는 여러분이 되시길 기원드리며 오늘의 이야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늘 올바른 학문과 올바른 지식을 여러분들께 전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여러분 긴 시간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